이사야 오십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아멘. 자, 예수님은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또 입에 거짓이 없었지만 무덤이 악인들과 죽은 후에는 부자와 함께 있었다. 그러니까 죽음 후에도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것이 지금 강조되어 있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이제 부자와 함께 있었다는 것만 약간 다른 뉘앙스인데 어, 번역이 틀렸다는 말이 아니고요. 전달하고자 하는 뜻은 죽음 후에도 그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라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게 강조점이 아니고 조금 다른데요. 어, 다른 말씀을 번역을 보면 그리고 그는 사악한 자들과 함께 자신의 무덤을 마련하였고 그가 죽어서는 부자와 함께 하였도다. 어, 죽음 후에도 굉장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라는 느낌하고는 좀 다르죠. 또 히브리어 직역에는, 아 제가 다른 번역이라 했고 이번에 이제 히브리어 직역에는 그들이 그의 무덤을 악인들과 함께 두었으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는이 아니고 그들이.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풀어서 좀 설명을 해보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다는 사람들의 의도는 끝까지 예수님을 죄인으로 보이게 하고 싶었어요. 그러면 십자가에서 죽은 다음에 자동적으로 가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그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들만 버려진 곳입니다. 그게 그들의 무덤입니다. 지붕도 없고 흙도 덮이지 않고 그냥 쓰레기처럼 버려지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들은 최고로 저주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시신들보다 더 비참하게 버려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그들에 대한 합당한 대우입니다. 어, 거기까지 계획을 세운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냥 짐승한테 뜯어먹히라고 던져버린다는 겁니다. 어느 골짜기 같은 데다가. 그 사람들만, 십자가에서 죽은 인간들만 모인. 그래서 끝까지 이 사람들은 저주받은 사람들이다. 자동으로 놔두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그 사람들의 계획이었어요. 죽음도 처참하고 비참하게 버려지고 끝까지 더럽혀지는 시신으로. 이게 예수님을 죽인 그들의 계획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섭리는 어쨌냐 하면 예수님의 시신을 부자의 무덤에 안치시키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가 죽은 후에 어떻게 됐냐 했더니 실제로는 부자와 함께 있었다는 겁니다. 반전이죠. 반전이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반전이면 어떻게 되냐면 강포를 행하지 않았다. 폭력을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짓말이 없었다는 것에 대한 뭐죠? 반증이죠. 반대되는 증거라고. 아, 그러니까는 죽음으로 말을 잘 되는데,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강도와 같이 죽게 만들었어요. 강도들의 가운데다가. 그런데 하나님은 죽음 후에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에 장례가 치러지는가를 통하여 당신들이 죽인 그 죄목, 강도 중에 하나가 아니라는 걸 보여줬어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육체니까 반드시 안치가 돼야 되는데 무덤에 그때 당시에 가장 깨끗한 무덤, 가장 경건한 자의 무덤, 아리마대 사람 요셉 자기 무덤이라고 그랬잖아요. 새 무덤. 시신을 넣었다가 뺐다가 또 다른 시신 넣었다가 뺐다가 이런 것이 아니고 한 번도 사람을 장례를 치러본 적이 없는 무덤이라. 그러니까 유대의 그 돌무덤 같은 경우는 재사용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깨끗한 무덤이고 부자의 것이었으니 어떻게 했어요? 잘 정돈되어 있고 좋은 곳이었겠죠. 예. 굴도 아무 굴이 아니고 참 좋은 데다 팠겠죠. 그런 겁니다. 이렇게 시신을 둠으로써 무죄한 자로서 죄인을 위하여 죽었다는 것을 참 작은 증거지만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의 시신이 어떻게 장례, 어디에 장례가 되어서 안치되는가를 통하여 보여주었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으로써 중보자의 직무를 다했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은 예수님의 이 직무 수행을 부정할 증거를 찾았고 거짓말로 거짓말로서 끝까지 예수님의 시신까지 보아라 저렇게 버려진 거. 하나님이 저렇게 둘 리가 있냐 이런 식으로 해서 끝까지 예수님의 중보자됨을 부정하려고 했지만 우리 하나님은 말할까요? 이들이 가장 부정할 수 있는 방법으로 택한 그것들을 역설적으로 사용해서 십자가 위에다 죄패를 달았는데, 단다고 달았는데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나님이 꼭 하고 싶은 그 말을 거기다 달게 하셨고, 죽여서 아주 그냥 몹쓸 놈이었다는 걸 보여줘야지. 그랬더니 예상치 못하게 어디서 나온 놈들인지 모르는데 그 놈들이 와가지고 시신을 가져가더니 가만두면 그냥 버려지는 건데, 이 사형 집행 모든 권한은 빌라도에게 있잖아요. 빌라도에게 가가지고 우리가 장례를 치를 테니 주라. 누가 이런 말 하냐면 역사상에 시신을, 십자가에 달린 시신을 달라고 그렇게, 그것도 총도 앞에 성경에 당돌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예를 들었잖아요. 비슷한 예를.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옛날에 여기 일제시대 서대문 형무소 같은 데서 독립투사들이 죽어요. 그러면 장례 치를 사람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오해받았고 자기도 잡혀갈까 봐 그렇게 겁나는 겁니다. 예. 뭐 불교를 칭송하는 이야기 아닙니다. 근데 그 여러분 아시죠? 중중에 한용운이라고. 만해 한용운. 요 사람이 가가지고 그 시신 달라고 장례 치러주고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그만큼 겁나는 일이에요. 형무소에서 나오는 시신, 일제시대 때 그 나오는 시신을 장례 치는 것이 그만큼 겁나는 일이라고. 어, 죽은 자를 장례 치는 건 참 좋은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십자가를 대제사장이 미워서 죽였지, 빌라도가 명령을 내렸지, 이거를 건방지게 누가, 이 사람들은 당연히 가는 데가 있는데 그거를 가로채서 내가 장례를 잘 치러주겠다? 잘 치러주겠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이 죽은 자와 하나라는 얘기 아니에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실제로 성경에 표현하기는 뭐래요? 제자라. 아리마대 사람, 니고데모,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이들도 예수의 제자라. 다른 제자들도 겁나서 더 도망을 갔는데 이 두 사람은 이 순간에 나타났으니 얼마나 참 제자냐 이 말이죠. 이건 모든 것을 포기한다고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내일이 뭐예요? 안식일이에요, 안식일. 이 사람도 오늘 깨끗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피가 묻으면 어떻게 해요? 일주일 동안 부정한 거예요. 그것도 자기 부모 죽인 시신을 만진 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요, 앞으로 누룩을 없애는 일주일 무교절 내내 이 피 묻은 부정한 몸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역설적으로 바로 그 피가 이 사람들의 누룩을 제하는 거죠. 요거거든요. 예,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예수님의 이 장례, 요셉과 니고데모 와서 치른 이 예수님의 장례를 통해서 어떤 의미에서는요, 예수님께 벌써 상을 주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이렇게 치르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죄인 자는 죽는 방법, 이게 죽는 과정에서부터 죽음 이후의 시체까지 모욕을 당하게 하는 거예요. 계시록에 보세요. 새들이 뜯어먹으라고 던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 죄 때문에 죄를 지고 짊어지고 죽었기 때문에 그 죽음까지 비참한 것은 사실이지만 예수님을 더러운 자, 죄인 취급을 하지 않으셨단 말입니다. 분명히 우리의 죄를 지고 죽었기 때문에 죄인으로 죽은 거예요. 그러나 그가 의로운 자로서 타인의 죄를 짊어졌다는 것을, 그것이 그의 직무였고 그 직무에 대한 잘하였다는 우리 하나님의 표시는 바로 그 시신이 안치되는 데서부터 나타났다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보세요. 사람들의 말과 달리 폭력을 쓴 적이 없어요. 부당한 폭력을 쓴 적이 없어요. 강도가 아니었어요. 남의 것을 뺏은 적이 없습니다. 그 입안에는 속이는 어떤 말도 없었어요. 성전을 헐고 다시 짓는 일, 거짓말 아니었어요. 자기 백성을 구원하러 왔다, 거짓말 아니었어요. 나에게 죄 사는 권세가 있다, 거짓말 아니었어요. 나는 말씀 그 자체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다, 다 사실이었어요. 그러므로 아버지 하나님이 세상이 예수를 죽임으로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강도 중에 괴수로 만들려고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그 악랄한 시도를 죽음 이후 즉시 막기 시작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죽음까지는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어쩔 수 없이 있어야 되는 일이었지만 죽은 그를 누구라고 부를 것이냐에 대하여 그 죽음 후에 예수님의 시신이 어떻게 취급되느냐에서부터 하나님은 다르게 대우해 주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어떻게 왜 필요하냐면 그 일은 곧 죽기 이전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시인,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느냐이죠. 하나님의 자기 시인과 같은 거였어요. 그의 삶과 죽음과 죽음 이후 모든 것이 다 내 뜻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에 어떻게 안치되느냐, 여기서부터 나타났던 겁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라. 이게 부자의 무덤 속에 있었던, 그러니까는 가난한 자를 배제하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무도 그 속에 사람을 안치한 적이 없는 깨끗한 무덤에 사람들의 손이 타지 않게 보세요. 빌라도가 다른 시신들을 던져놓으니까 사람들이 밟고 가든 침을 뱉든 죽은 자를 창으로 한번 더 찌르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무덤은요, 자기들 딴에는 부활을 막는다고 한 짓이지만 얼마나 안전하고 온전하고 깨끗하게 보존하는지, 돌무덤을 만들어진데 돌로 굴러다가 사람이 몇 명이 붙어야 될 구를 돌로 막아다가 보인까지 하고 손도 못 대게 해놨잖아요. 참 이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자기 아들을 보존하고 사랑한다는 아버지의 표, 네가 중보자의 사역을 잘했다 완수했다라는 아버지의 상입니다. 상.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성경에 보면 여호와께서 성도 거룩한 자의 죽음을 귀히 여기시느니라 그랬는데, 참으로 거룩한 자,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의 죽음에 대하여 귀히 여기심으로 말씀을 성취하시며 또한 우리에게 예수는 진실로 죄인이 아니요 의인으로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진 하나님의 양이었음을 아버지 하나님은 무덤으로서 대변하여 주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작은 단서를 통하여 큰 의미를 찾기도 하고 지나간 영상들에서 한 가지 상징을 찾아서 큰 의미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주 하나님께서 아들을 부자의 무덤에 안치하심으로 말미암아 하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었는지, 주여 이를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에 대하여 그는 누구인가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오늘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강도처럼 여김을 받고 죽임을 당했지만 바로 그 강도를 구원하시려 오신 분인 것을 아버지는 그의 죄패에서부터 그리고 이를 다 완수하셨음을 그의 무덤을 통하여 우리에게 증명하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큰 증거를 우리가 부인하지 않게 하시고 다 아멘으로 받게 하시며 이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또한 믿음으로 기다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